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그런데 사실은 피할 수 있어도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면 됩니다. 우리가 힘든 이유는 대부분 과거의 경험 때문입니다. 과거에 느꼈던 아픔이나 두려움의 느낌이 지금도 몸과 마음속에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무 문제가 없어도 예전의 느낌 때문에 현재를 온전히 못 느끼게 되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느낌은 에너지이고 에너지는 움직이면 반드시 바뀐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마음으로 움직이면 굳어있던 감정 에너지에 새로운 활력이 들어오고 막혀있던 느낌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마치 마른 가지에 새 움이 돋아나듯 감정이 다시 순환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과거의 상처는 더 이상 나를 묶어두는 힘이 아니라 그저 기억으로만 남게 됩니다. 기억은 남지만 느낌은 가벼워지고 과거에 대한 해석도 자연스럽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를 즐기라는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가장 과학적인 변화의 방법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느낌은 어떤가요? 그 느낌 그대로 이 순간을 가볍게 즐겨보세요. 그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